안녕하세요. 아, 이번엔, 어, 이번 시간에는 회귀 분석할 차례죠. 팔백팔십팔 회귀를 가져왔습니다. 아, 이게 불을 상징한다고 해요. 아, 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좋은 기운이 있는 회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분석 시작할게요. 아, 근데 복귀부터 먼저 하고 하겠습니다. 복귀. 아, 지난주 성적이죠. 아, 칠십칠에서부터 복귀를 하는 겁니다. 아, 회귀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보디가 돼서 두 개 나왔고, 구 자리에서 나왔는데, 아, 끝수 자리에서 안 나왔죠. 중복 빼면 이십삼 수입니다. 이거 숫자는 많아 보이지만 이십삼 수에 세 개면 그냥 평이했다고 봐야죠. 그렇게 만족스러운 회차는 아니었습니다. 그럼 바로 이번 주 시작할게요. 여기 이 층 번호를 한번 봐주세요. 아, 이번 주부터는 회귀 분석을 두 개 하겠습니다. 먼저 아, 첫 번째 회귀죠. 아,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음, 여기다가 삼십팔을 다 더해 주겠습니다. 아, 더하는 숫자가 크죠? 아, 여기 수식을 잘 봐주세요. 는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팔을 해줍니다. 그리고 당겨줘야겠죠? 여기 사십오 다 빼줘야겠죠? 는 여기 선택하고 빼기 사십오를 해줍니다. 여기도 당겨주고요. 보시면 삼십팔 번 하나 나왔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팔을 해줍니다. 그리고 당겨줘야겠죠? 여기 사십오 다 빼겠습니다. 빼기 사십오 당겨주고요. 보시면 아, 이십사와 삼십칠 두 개 나왔죠? 이십사, 삼십칠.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팔을 해줍니다. 그렇죠? 삼십팔 엔터 치고요. 여기도 당겨줍니다. 여기 사십오 빼줘야겠죠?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 여기 보시면 사십사 번 하나 나왔습니다. 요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팔을 해줍니다. 당겨주고요. 여기는 사십오 다 빼준다고 했죠. 선택하고 빼기 사십오를 해줍니다. 그리고 당겨줍니다. 일 번 하나 나왔죠. 그리고 삼십팔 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왔죠, 여기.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를 선택하고요. 더하기 삼십팔을 해줍니다. 당겨줘야겠죠? 여기 사십팔 빼준다고 해서 빼주겠습니다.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아, 그럼 회귀분석 두 번째 보겠습니다. 여기 지울게요. 여기 색깔도 지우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여기 삼 층 번호 한번 봐주세요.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이십팔을 다 더해 주겠습니다. 이것도 뭐 아까와 마찬가지로 수식을 활용할게요. 수식을 잘 봐주세요. 는 여기를 선택하고요. 더하기 이십팔을 해줍니다. 그리고 당겨줘야겠죠? 여긴 사십오 빼주겠습니다. 빼기 사십오. 십사 번 나왔죠? 그리고 삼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어, 두 개 나왔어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보겠습니다. 여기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팔을 해줍니다. 당겨줘야겠죠? 여긴 사십오 빼줄게요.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 여기에는 팔 번 하나가 나왔습니다. 다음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팔을 해줍니다. 당겨주고요. 여긴 사십오 빼줄게요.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 삼십육 번 하나 나왔죠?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팔을 해줍니다. 그리고 당겨주고요. 여기는 사십오를 빼주겠습니다. 빼기 사십오 엔터 당겨주겠습니다. 일 번과 구 번 이렇게 두 개 나왔죠, 여긴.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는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팔을 해줍니다. 그렇죠. 이십팔 엔터 당겨주겠습니다. 사십오 빼줄게요. 빼기 사십오 당겨주겠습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아, 회귀분석은 아, 두 개 다 했죠. 아, 그러면 이번에는 아, 보디가드를 하겠습니다. 여기 지울게요. 여기 색깔도 지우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아, 삼 층에 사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이 자리죠. 삼 층에 사구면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십칠을 다 더해 주겠습니다. 이십칠요. 이것도 숫자가 크죠? 여기 숫자, 수식을 잘 봐주세요. 는 여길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칠을 하겠습니다. 아예, 아예 사십오까지 빼서 가져갈게요. 빼기 사십오. 그러면 여기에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십일, 십삼. 아, 얘네들이 보드가 되죠. 보시면 십일 번 하나 나왔죠. 그대로 이거 복붙 할게요. 그냥 시간도 소중하잖아요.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육, 팔입니다. 육 번과 팔 번 두 개 나왔죠. 육, 팔 그대로 복붙 할게요. 무시하시고 이게 기준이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사십사, 위면 사십육이죠. 근데 여기는 사십오 빼준다고 했죠. 그래서 일이 되는 겁니다. 비교해 보시면 사십사 번 하나 나왔죠. 그대로 복붙 할게요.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칠, 구, 구 번 하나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번 주죠. 그대로 복붙합니다. 팔이죠. 그럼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아, 그럼 아, 두 번째 볼게요. 여긴 지우겠습니다. 아, 색깔도 지우고요. 이번에는 일 층에 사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일 층에 사구면 이 자리죠. 요 자리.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십사를 더해 주겠습니다. 십사를요. 아, 이것도 복잡하니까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 선택하고요. 더하기 십사를 해줍니다. 사십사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사십삼, 사십오가 됩니다. 보면 사십삼 번 하나 나왔죠. 이거 그대로 복붙 하겠습니다. 요 사십오 빼준다 그랬죠? 그러면 사가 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사, 오가 되죠. 사 번 하나 나왔습니다. 그대로 복붙합니다. 사십사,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사십삼, 사십오가 되죠. 사십사 번 나왔습니다. 그대로 복붙할게요. 삼십구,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삼십팔, 여긴 사십이죠. 삼십팔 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죠.
삼십이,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삼십일, 삼십삼 번입니다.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그러면, 어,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겠습니다. 어, 색깔도 지우고요. 이번에는 삼 층에 칠구 번호 봐주세요. 칠구면 보너스 볼이죠. 삼 층에 칠구, 삼 층에 보너스 볼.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이번에는 더하기가 아니, 아니라 빼기를 하겠습니다. 빼기. 빼기 이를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직접 할게요. 간단하니까. 이를 빼면 십삼이죠. 근데 여기서부터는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를 둡니다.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십일, 여기 십오가 되죠. 십일 번 하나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이를 빼주면 육이 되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팔. 어, 여기 세 개, 세 개 나왔습니다. 그죠? 사, 육, 팔 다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또 이를 빼줘야겠죠. 이를 빼면 삼십일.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이십구, 삼십삼이 됩니다. 삼십일 번 하나 나왔죠. 여기도 이를 빼주겠습니다. 그럼 십일이 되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구, 여긴 십삼이 됩니다. 구 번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다 이를 빼면 이십육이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이십사, 이십팔이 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어, 그럼 다음, 어, 네 번째 보겠습니다. 여기 색깔 지우개, 색깔이 아니고 지울게요. 여기 색깔 지워야죠. 이번에는 일 층에 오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일 층에 오구면 이 자리죠. 이 자리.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 빼기가 아니라 더하기를 하겠습니다. 더하기요. 더하기 이십팔을 할게요. 이십팔. 어, 더하는 숫자가 크죠? 어, 수식을 활용할게요. 여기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팔을 해준다. 아예 사십오까지 빼고 가겠습니다. 여기 빼기 사십오까지 하고 갈게요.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를 둬야 되는 거죠. 십이, 여긴 십육이 됩니다. 십사 번 나왔죠. 다음 그대로 복붙할게요.
이십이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십팔, 여긴 이십이가 됩니다. 십팔 번 나왔죠. 그대로 복붙할게요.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를 해야 되죠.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아, 이번에도 복붙합니다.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십삼, 여긴 십칠이 되죠. 십칠 번, 아, 보너스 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그대로 복붙합니다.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여긴 십팔, 여긴 이십이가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아, 보디가드는 다 끝났고요. 이번에는 여기 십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십구 번호 여기 지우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색깔도 지울게요. 여기 십구 번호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십구를 다 더해 주겠습니다. 십구요. 역시 수식을 활용할게요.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십구를 해줍니다. 그리고 당겨줘야겠죠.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그대로 복붙할게요. 이십사 번이 나왔죠. 여기 그대로 복붙합니다. 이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그대로 복붙. 이십삼, 이십사 여긴 두 개 나왔죠. 그죠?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역시 끝으로 끝낸다고 했죠. 여기 지우고요. 여기 색깔도 지우겠습니다. 이번에는 일 층에 육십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일 층에 육십구는 이 자리죠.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여기에다 다 사를 더해 주겠습니다. 빨리빨리 해야죠. 수식으로 활용할게요. 더하기 사, 삼십팔이죠. 팔 끝 나왔습니다. 그대로 복붙합니다. 사십구, 여기 사십오 빼준다고 했죠. 사십오 빼면 사입니다. 사 끝 나왔습니다. 그죠? 두 개 나왔네요. 그대로 복붙할게요.
사십오 빼면 삼이죠. 삼 끝 나왔습니다. 그냥 복붙 할게요. 사십일이죠. 일 끝 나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사십구죠. 사십오 빼면 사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 아, 이번에는 이렇게 사끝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